MEXC 저가코인 중에서 EMPIRE 종목입니다. EMPIRE 토큰. 저가코인 종목은 총 투자 자산의 10% 이내에서 투자하셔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엠파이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는 NFT에 관련된 테마고요. 미디어에도 관련이 돼 있고, 그 다음에 NFT, 그 다음에 payment, 지불 수단으로 쓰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 체인으로 돼 있다. 요 테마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21년 6월 요때부터 좀 거래가 됐던 부분이고요. 특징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그 현실과 암호화폐 세계와 융합한 최초의 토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실제로 뭐 항공권이나 아니면 숙박 예약 이런 부분을 뭐 지불하는 것과 같이 다양한 서비스들이 지금 예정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인스타나 아니면 뭐 텔레그램까지 마케팅으로 그 운영 중이다, 마케팅으로 활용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구체적으로 내용을 그 코인 마켓캡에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코인 마켓캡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약 한 10원 79전, 그 다음에 시가총액은 한 92억 정도 시가총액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 홈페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 홈페이지가 좀 상당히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홈페이지 마켓플레이스도 있고 NFT marketplace. 지금 뭐 다른 데에 비해서 홈페이지가 좀 상당히 좀 깨끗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실제로 어떤 현실 생활과 그 맞물려서 NFT를 가지고 지불 수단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계획이 돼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이 그 얘네들이 이제 그동안에 쫙 해왔던 부분인데, 처음에는 이제 프라이빗 세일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홈페이지 웹사이트도 좀 발전을 좀 시켰고, 그 다음에 토큰 만들고 기타 등등, 그 다음에 결제 시스템을 21년 4분기에 도입시켰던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웹사이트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뭐 단순히 웹뿐이 아니라 dApp이라 그러죠. DApp, 분산화된 어플리케이션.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쓸 수 있게 만들어 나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점진적으로 계속적으로 좀 발전하고 있다, 이렇게 봐줄 수 있겠는데요.
실제 차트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가 그러니까 2021년 5월, 6월, 요때 6월, 요때 이제 시작을 했는데, 시작을 할 때 가격을 보면 약 한 1원이 채 안 됐죠. 근데 최고로 많이 올라갔을 때 요때가 금액으로 따지면은 270원 정도 됩니다. 270원 정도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1원에서 위쪽으로 약 한 270배 정도 올라갔었다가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쭉 많이 내려와 있는 부분이에요. 앞으로 추후에 백서를 한번 잘 살펴보시고 그 백서에 있는 내용대로 잘 진행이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쓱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많아 보입니다. 홈페이지는 상당히 좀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실제 거래소도 한번 살펴보면, 거래소는 지금 현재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엘뱅크에 있고 MEXC에 있고, 근데 하여간 그렇게 거래가 진행이 되고, 우리는 보다 편리하게 MEXC에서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엠파이어에 대한 설명입니다.